첫 번째 숙소의 조건으로 고려했던 것이 저렴하고 가성비가 좋은지. 왜냐하면 한국에서 출발해서 새벽에 도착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럼 호텔비를 하루 날리는 거라 괜한 비싼 돈 들이면 아깝잖아요. 그래서 저렴하고 가성비가 좋은지.
엄청 넓어요.
저희가 공항철도를 이용할 거기 때문에 공항에서 숙소까지 교통이 편리한가. 이번 여행에서 옷을 최소한으로 챙겨가고 현지에서 사기로 했기 때문에 여기로 확정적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도착, 도착. Thank you.
방은 basic double로 예약했고요. 저희는 아고다로 예약했습니다. 2박에 10만원대였고요. 호텔 층고는 깔끔하고 전체적으로 인테리어도 잘 되어 있어서 숙박하기에도 괜찮았습니다. 조명은 아늑한 분위기였고 간접 조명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엄청 밝진 않아요.
짐은 여기 넣는가 보다.
카드도 한 장밖에 안 줘?
어? 한 장밖에 안 줬어? 그런가 보다.
어메니티는 간단한 편이에요. 기본적으로 물 2병이 제공되고 일용 슬리퍼, 금고, 냉장고, 비누, 칫솔, 샴푸, 샤워젤 기본으로 제공되고 화장실도 깔끔하게 청소가 잘 되어 있었어요. 우리는 철제 프레임의 옷걸이로 수건 같은 거 걸어두었어요. view는 크게 없어요. city view라는데 기대는 no no. 특히 우리는 2층에서 호텔 구조물로 앞이 막혀 있었습니다. 호텔은 9층 규모로 호텔보다는 모텔 같은 느낌이었고 전체적으로 깔끔하였어요.
어? 계단이 너무 너무 힘들어. Hi. Hi.
직원분들이 친절하다는데 late 체크인이라 그런 거 느껴보지 못했네요. Welcome tea도 준다고 하는데 늦게 도착하면 그런 거 없다. 지하철에서 숙소로 가는 길에 노점상들이 많은데 이게 엄청 장점이더라고요. 숙소에서 15에서 20분 정도 걸으면 빠뚜남 시장이 있는데 새벽인데도 장사 중이라 옷 구경 실컷 할 수 있습니다.
밥 먹자고.
응.
สวัสดีค่ะ
사디카 209.
209.
예.
Yes, okay.
예, thank you.
호캉스의 꽃 조식 타임. 오늘 조식 푸파해야 하거든요. 호캉스 하면 조식 빼먹을 수 없잖아요. 전날 4시인가 자놓고 또 호텔비 뽕 뽑겠다고 7시에 조식 먹으러 내려왔어요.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게 비몽사몽 잘 먹었습니다. 전 조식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야, 장난 아니다. 고기도 있고, 그지?
아침부터 먹고.
오늘은 테리야끼 치킨 소스와, 와, 이거 뭐야? 진짜 맛있다.
밥이랑 먹으니까 진짜 개꿀맛이야.
진짜 너무 맛있는데?
개꿀맛.
바질 with 이거 태국 국민 음식.
메인 메뉴가 매일 바뀌어서 좋았습니다. 왜냐면 호텔 음식 계속 먹으면 질리거든요.
메뉴가
빵, 시리얼, 음료, 밥, 반찬, 죽, 샐러드, 소세지, 햄, 과일 등등 태국 요리도 있고 서양식 요리도 있어서 태국 음식 못 먹어도 다른 음식 먹으면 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맛있어?
거짓말 안 하고 진짜 맛있어. 종류는 많지 않는데
사실 음식 종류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
종류는 나름 다양했지만 가짓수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주문하면 바로 스크램블 또는 프라이 또는 오믈렛을 만들어주는 에그 스테이션도 있어서 좋습니다.
계란 굽는 아저씨 너무 힘들어해. <laughs> 응?
당연히 느려. 당연히 느리셔.
우리 오믈렛 언제 나올까?
몰라. 따뜻해서 그런가?
이 계란이 뭐라고? 진짜 오렌지 주스네? 여기 진짜 오렌지 주스.
Real 오렌지.
응? 돼지고기 되게 맛있어요.
밥 괜찮아?
어? 이게 날아다니는 밥이 아니라 우리나라 밥같이 샬밥 스타일.
하지만 나는 빵돌이라서.
또 빵 가져왔네? 프렌치 토스트 빵돌이라고.
근데 그거 맛있지 않아요?
맛있어. 이 집 팟타이가 하도 맛있다 그래가지고.
바로 수영장.
수영장 야무지게 뽕 뽑으러 왔어요. 보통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 호텔은 바닥이 검정색이라 깊이가 가늠이 안 되어서 무서웠어요.
어우, 시원하다.
어?
시원하다.
시원해? 기분 좋아? 또?
깊은 곳과 깊지 않은 곳으로 나눠져 있지만
기분 좋아졌어? 어. 너 기분 좋아 보이는 거 진짜 처음이다, 물에서.
딱이야. 내 키에 딱이야.
기분 좋아?
깊이가 딱이야, 깊이가.
아, 진짜.
전체적으로 이용하기에는 너무 좋았던 깊이였습니다.
이거 지금 다리가 너무.
와, 여기 진짜 완전 infinity pool 너무 멋있게 나오는데? 어? 보통은 되게 차갑거든요, 방콕의 물이.
차갑지도 않고 온도가 딱이야.
직사광선을 그대로 받아서인지 물은 미지근해서 놀기 딱 좋았어요. 다른 곳은 추워서 오들오들 사진만 찍고 오는 경우도 많거든요.
감독님, 손 찍어 손 놔보세요. 너 그리고 몸 엄청 좋아 보여.
가서를 힘줬어.
수영장이 쭉 이어진 건 아니고 가운데 벽 같은 게 있어서 양쪽으로 나눠져 있는 구조입니다.
물 위에 앉아있어, 진짜.
이 수영장의 장점, 다른 곳에 없는 버블 마사지기가 있습니다. 이거 엄청 시원해요.
아, 야, 여기 물 나오는 데도 있는데?
그래서 무서워.
오, 아, 여기 앉아서 물 나오는 데가 있네. 오.
뭐해?
<laughs>
소금물이라서 잘 떠서 좋다.
아, 그래서 몸이 좀 따갑구나. 그지?
저거 수영장 물 언제 다 청소해? 락스 들이붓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해 왔었는데요. 천연소금으로 소독한 수영장이었습니다.
나간다?
나가요.
나갈래. 아, 고양이들 나갈래 이런 말 하잖아.
나갈래.
아,
잠잘 시간 줄여가며 조식과 수영은 포기하지 않은 나. 제법 대단해. 주변 환경으로는 편의점과 슈퍼마켓이 있고요. 여기 세븐일레븐 빵이 맛있더라고요. 밤에는 팟타이부터 다양한 노점이 생겨나는데 음식이 상당히 맛있어요. 식당은 근처에 먹거리가 많아서
맛집인 것 같아요. 이렇게 막, 아, 와.
돌아다니면서 마음에 드는 걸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오묘해?
맛있어.
맛있어?
똠양 먹어봐. 똠양 맛있어. 시큼 매콤. 입맛 확 돌아.
맛있는데?
어, 입맛 확 돌아.
맛있는데?
단점은 위치가 더운 날씨에는 좋다고 하긴 애매해서 호텔에서 바로 택시를 타고 이동하실 거면 괜찮은데 지하철을 이용하거나 걸어서 다니시려면 체력에 따라 조금 힘드실 수도 있어요.
걸어서 가야 무사히 홈그라운드로 갈 수 있을지.
나온데
지하철 타고 왔으면 진짜 개고생했겠어 또? 저희는 먼 거리는 택시, 가까운 곳은 툭툭이를 타고 이동했습니다.
택시비보다 더 비싸지만.
어?
택시비보다 2배 비싸지만.
툭툭이는 택시비보다 2배 비싸다는 거. 골목 골목으로 해서 가고 있습니다. 골목 골목. 여러분, 기억하세요? 공항철도와 가깝고 밥이 맛있으며 옥상에 야외 수영장까지 있는 이 모든 것을 아우르면서 가격까지 괜찮았던 호텔. 잠만 자려고 저렴한 곳 찾아 예약했는데 생각보다 주변에 먹을 곳이 많았던 곳. 첫날 잘 곳 가성비 숙소를 찾는다면 드 프라임 랑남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
호텔 도착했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호텔에.
Now I know you're what I needed. I believe you, it's no secret. When it feels like I've been bleeding, you Okay,
Hi. Hi. 이거 뭐예요? 아, what is this? 오케이. One C. 오케이. 아, 우와, 신기하다. 아이스크림?
Yes, I in Thailand.
아, 오케이, 오케이. Bye. Happy Songkran. 네. 아.